영상에서 훈련병을 죽인 강유진 대위에 대해서 다뤘었지. 강유진 대위의 추가 폭로와 언론과 군의 모순적인 태도에 대해 알아보자.
유렉카.
다음은 십이 사단 갤러리에 올라온 글이야. 재학생 인증도 했고 신빙성이 높아 보여서 가져왔어. 글쓴이는 인제대학교 십칠 학번이며 스포츠 헬스케어 학과를 다녔다고 해. 스포츠 헬스케어 학과는 신설과라 사람이 적어 이름을 다 외울 정도로 과가 좁다. 글쓴이의 두 학번 선배인데 기억에 남는 이유가 있다고 하네. 과에서 종강 뒤풀이 하는데 술 마시다가 한 남자 후배한테 치근덕대다 그 남자가 철벽치니까 일찍 집을 갔대. 그리고 그 다음날 지 밑에 학번 싹 다 집합시켜서 두 시간 동안 기합을 줬다. 거기서 하는 말이 선배한테 싹바가지 없는 한 새끼 때문에 기합받는 거니까 나다 싶으면 나와서 대가리 박아라. 두 시간 끝에 남자애 울면서 나가서 죄송하다고 빌고 빌어 마무리됐고 후배들한테 정신머리 빠진 개 미친 씨발년으로 기억됨. 페미 성향 여부에 대해서는 모르지만 연애하는 꼬라지는 못 봤다. 남자는 존나 밝혔다고 하네. 그리고 다른 폭로글을 보자. 중대장에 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병사 두세 명이 잘못하여 생활관 전체 인원이 훈련 도중 받아야 할 훈련을 받지 않고 완전 군장 상태로 이동 후 전원 뜀뛰기, 부상자는 완전 군장 상태로 포복을 시키고 건물 내에서 병사 한 명을 팔굽시키고 못 버티면 욕설과 함께 군대 밖으로 나가라고 신고해 줄 테니까 지금 당장 총 놔두고 밖으로 뛰어가라고 하면서 안 나가니까 명령 불복종으로 처벌할 거라고 하며 또 아버지가 재판장이라며 신고하려면 하라고 협박, 자신의 기수, 소속까지 구체적으로 밝혔어. 디씨에 올라온 글 자체는 사실 확인과 증언이 더, 더 필요한 상황이라 그냥 하나의 심심풀이 땅콩으로 봐주면 좋을 것 같아. 그래도 내가 가져온 이야기는 인증을 하거나 구체적 자신의 신분을 밝힌 것만 가져왔어. 그리고 내가 보면서 놀란 점인데 정말 많은 폭로글이 있었거든. 근데 모든 폭로글에 본인의 아버지가 재판장이었다는 표현이 나와. 본인 아빠가 판사라고 표현을 하지 재판장이라는 표현은 잘 안 쓰는 것 같거든. 이것에 대한 사실 확인도 필요해 보여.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여기부터야. 바로 언론에 관한 것이지. 이 중대장에 대한 보호가 너무 지나치다는 것이야. 케이비에스는 훈련병 사망이 아닌 신상털기 그리고 젠더 갈등까지 엮어버렸어. 여자라서 욕하는 것이 아니라 욕을 하니 여자였던 것인데 왜 이거를 이렇게 연관 짓는지 나는 잘 모르겠어. 추가로 내가 올린 영상이 채널에이 뉴스에도 나왔어. 다 유레카를 사랑해주는 너희들 덕분이라 생각해. 벌써 티비에 나오다니 영광이야. 이 채널에이도 웃긴 것이 이 주 전에 발생한 강남 여친 살해 사건에서는 바로 본인들이 신상을 노출시켰거든. 근데 이번에는 신상 털기가 과도하다면서 보도를 하고 있어. 정치적인 성향을 나타내는 것은 아니지만 개혁신당 이기인 최고위원이 올린 글이야. 십이 사단 을지부대 강유진 대위를 속히 검토하여 피의자로 전환하십시오. 정치인이 신원을 밝힌 것에 대한 아무런 이야기도 하지 않고 왜, 왜 유튜버에게만 뭐라 하는 거지? 그리고 왜 이것을 젠더 갈등과 신상 털기에 집중하는 것인지 잘 모르겠어. 훈련병 사망에 초점을 맞추어서 언론 보도를 하면 좋을 것 같아. 한편 군은 사망훈련병 지휘 여자 간부 심리상담을 진행했다고 해. 군 관계자는 해당 중대장의 멘토를 배정해 심리상태를 관리했고 불안 증세를 이유로 특별한 보호 조치 등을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어. 또한 중대장과 부중대장 모두 돌발 상황 등에 대비해 부대 내에서 전우조가 편성된 상태이며 불안 증세를 보여 심리 상담을 받았다고 하네. 물론 극단적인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감시하는 사람이 필요한 것은 맞지만 언론에 배포할 때 멘토라는 표현이 상당히 아쉬웠다고 생각을 해. 씨가 확보되어 이제 현재 경찰은 훈련병 얼차려를 확보하였고 중대장은 소환을 앞두고 있다고 하네. 나는 또 의문이 드는 것이 구속 수사를 진행해도 되는 거 아니야? 실제로 이천오 년에 발생한 인분사건 훈련소 중대장은 사건이 발생한 지 하루 만에 구속 수감되었어. 이번 사건은 사람이 사망한 더욱 심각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소극적으로 대처하는 것 같아. 이것은 군에서 운영하는 더캠프라는 앱이야. 군인 가족 커뮤니티로 유명한데 폭로글이 올라왔어. 십이 사단 고문치사 사건에 대해 강한 비토성 글과 함께 정보 공유를 하고 있는데 글쓰는 족족이 삭제는 물론이고 제재 대상으로 글쓰기 금지 조치까지 당하고 있단다. 에이 설마 하고 나는 더캠프를 확인해봤어. 보여? 갑자기 게시물 관리 규정에 의해 숨김 처리된 글이 절반은 되는 것 같아. 나도 이 커뮤니티를 몇 번 봤는데 이렇게 숨김 처리된 글이 많은 것은 처음 봤어. 그리고 웃긴 것이 신병교육대대에서 올린 글이거든? 한번 읽어보자. 유가족분들이 공론화 및 언론 보도를 희망하지 않으십니다. 유가족분들의 심정을 헤아려 추측성 댓글이나 언급, 보도 등을 자제해 주시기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라는 글이 올랐다가 급하게 수정됐어. 유가족이 과연 공론화와 언론 보도를 희망하지 않았을까? 라는 강한 의구심이 들어. 자, 오늘의 결론. 이공이사 책상을 턱 치니 억하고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